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찬송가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함께 찬송하면서 화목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어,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이미 주님의 것이지만 또 저희들에게 맡겨주셨으니 주님 이 시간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이 마음, 이 정성, 어, 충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생각과 마음이 주님 한 분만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복잡하게 얽혀있는 모든 문제들이 주님의 다스리심 앞에서, 그 선하신 말씀 앞에서 정돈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그 위에 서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 그 순례길을 신실하게 걸어가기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은을 구하는 것 같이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헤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매일매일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일을 벌이면서 어리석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어질러진 세상을 치우기 위해서 누군가 나서지만 그 역시 쉽지 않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지혜를 소유한다고 하는 것, 그 지혜를 따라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어떻게 해야 이 어리석음이 가득한 세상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런 질문을 안고 있는 우리에게 잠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지혜를 가르쳐 주겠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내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에 지혜를 기울이며 내 마음에 명철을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잠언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면 지혜를 얻는다라고 하는 일은 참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지혜를 얻으려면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마음을 비워서 지혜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야 되고 큰 소리로 간절하게 지혜를 향하여 부르짖어야 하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지혜를 찾아 나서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가르침 받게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잠언의 설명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하게 확인해야 되는 진실은 이런 것이죠. 지혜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원하는 사람에게, 간절하게 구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실제로 세상에 좋은 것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것일수록, 귀한 것일수록 그냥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 것이죠. 지혜는 아무런 준비가 없이도 얻을 수 있거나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면 갑자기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를 얻기 위한 특별한 묘안이, 묘수가 있는 것도 아니죠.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오직 정도를 걸어가야만 합니다. 간절함, 사모함, 추구함으로 이어지는 정도를 걸어가야 되는 거죠. 종종 이런 뉴스를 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찰관이 보이스피싱 사기에 넘어갔다 하는 뉴스죠. 현직 판사도, 현직 검사도, 현직 금융감독위원회 직원도 보이스피싱을 당했다고 하는 뉴스를 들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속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 나름대로 분별을 잘 하면서 산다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할 때가 아주 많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우리는 과연 얼마만큼 분별을 잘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물건을 살 때 우리는 정말 꼭 필요한 물건을 샀을까요? 꼭 필요한 물건을 꼭 필요한 때에 아주 적당한 가격으로 구입한 것일까요? 아니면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필요하지도 않은 때에 적당하지 않은 가격으로 산 것일까요?
투표를 할 때는 어떻고 진로를 결정할 때는 어떻습니까? 회사에서 맡은 업무를 감당할 때는, 친구와 함께 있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꼭 해야 할 말을 꼭 해야 하는 때에 적절한 표현으로 했을까요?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과연 얼마만큼 잘 분별하면서 살아온 것이고 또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하나 세세하게 따져보기 시작하면 부끄럽지만 우리 자신의 빈틈이 보이기 시작하죠. 생각보다 그 틈이 아주 크게 벌어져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 어리석은 생각을 할 때가 아주 많고, 어리석은 말을 할 때도 아주 많고, 어리석은 행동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잘하고 있다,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 라고 착각할 때가 참 많죠. 때문에 이 잠언을 지은 아버지는 이렇게 외쳤던 겁니다. 간절하게 사모함으로 지혜를 구하라는 거죠. 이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관찰한 것 같습니다. 이 아들이 지혜를 보되 소 닭 쳐다보듯이 본다는 것을 관찰했던 거죠. 때문에 아들을 향해 외치는 겁니다. 아들의 마음에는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사모함도 없고 구하는 마음도 없기 때문에, 지혜? 그거 가지면 좋고 뭐 못 가져도 그만이고 라는 태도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아버지는 외치는 것이고 가르치는 거죠. 사람이 지혜를 얻는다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다라는 걸 가르치는 겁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담고 손을 벌려 받으려고 해야 겨우겨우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너의 모든 것을 움직여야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그것이 지혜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때문에 이런 비유를 사용한 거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라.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지혜죠. 은과 보배, 보석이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진 것 아닙니까? 그냥 흔하게 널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벌기가 어려운 겁니까? 여기 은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이 은을 화폐로 사용했기 때문에 은은 돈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돈 벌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는 내 즐거움을 내려놓죠. 놀고 싶은데 놀지 않고 가서 일합니다. 내 시간을 내어주고 때로는 내 자존심까지 내어주면서 우리는 돈을 구하죠. 그러고 나서야 겨우 얻어지는 것이 돈입니다. 이 아버지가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혜를 얻는다고 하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죠. 지혜를 얻기 위해서 자존심을 내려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혜를 얻기 위해서 돈을 내놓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때문에 세상에는 지혜로운 사람이 별로 없죠. 그러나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은 곧바로 지혜를 얻게 되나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 절 이후에 설명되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알게 될 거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지혜를 얻기 시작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죠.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이런 방식으로 얻어지는 거라는 그런 얘기죠. 지혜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가 오백만 원짜리 몽블랑 시계를 사려고 하면, 그걸 갖고 싶으면 오백만 원을 지불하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그 물건을 내가 가질 수 있게 되죠. 그러나 지혜는 물건이 아닙니다. 지혜는 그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지혜는 거룩한 지식입니다. 인격이라는 통로 안에서 배워지는 것이고 만져지는 것이고 훈련받으면서 얻어지는 것이란 말이죠. 때문에 지혜는 사람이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거죠. 사람도 분명히 어느 정도 역할을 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는 역할은 아주 미미한 것이죠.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이런 것입니다. 거룩한 지식이죠. 여기 칠 절에서는 완전한 지혜라고 표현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이런 겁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하고는 아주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에게만 지혜로 인정되는 것이죠. 돈 많이 벌고 싶은 사람에게는, 세속적인 성공을 거두고 싶은 사람에게는, 보다 많은 쾌락을 누리고 싶은 사람에게는 절대로 지혜로 인정될 수 없는 지혜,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그의 성도들을 위한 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의 성도들이 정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지혜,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잠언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지혜를 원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어떤 지혜를 원하고 계십니까? 지혜를 구하기 전에 반드시 이 사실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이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세상을 보는 하나님의 눈과 세상을 보는 사람의 눈은 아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무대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왕이시고 실제로 당신의 통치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세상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세상은 사람이 일하는 무대죠. 세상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무대인 것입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정직하지 않은 길을 만들어내고 그 길을 걸어갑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라면 어떤 길도 만들 수 있는 것이 사람이죠. 그래서 정직하지 않은 길을 간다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겁니다. 잠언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뭔가를 갖고 싶어하고 그것을 갖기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갖고 싶어하는 것이, 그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그것이 그 남의 것이라면 그 사람이 열심히 하는 그 일은 어떤 일이 되겠습니까? 그건 도둑질일 수밖에 없는 거죠. 때문에 성경은 지혜를 가르치시되 굉장히 진지하게, 굉장히 무겁게 가르치시는 겁니다. 지혜는요, 세상에서 말하는 처세술이 아닙니다. 요렇게 했더니 내가 원하는 것을 갖게 됐다. 요렇게 했더니 내가 원하는 대로 문제가 해결됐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성도의 길을 가기 위하여 지켜가는 정의로운 삶의 방식, 그것이 지혜죠. 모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 그것이 지혜입니다. 때문에 잠언은 지혜를 설명하면서 반드시 이 정의 개념, 진실 개념을 이토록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길과 악한 길을 대조하면서 설명하는 거죠. 잠언이 설명하는 지혜란 악한 자의 길로부터 성도를 건져내어 주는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지혜를 가졌다고 하는 말의 뜻은 처세를 잘한다기보다는 처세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다라는 뜻이라는 것. 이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익을 챙기는 길로 가지 않고 정의로운 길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과 십삼 절을 보십시오. 악인의 길과 선한 길을 구분짓는 그 핵심, 그 키워드가 뭡니까? 그것은 정직입니다. 이 장 칠 절, 그는 여호와를 말하는 거죠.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이 장 십삼 절, 이 무리, 악인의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그러므로 악한 길을 가는 사람일수록 이익을 따지는 것이고 선한 길을 가는 사람일수록 정직을 따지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익을 멀리하고 이익에 관심을 두지 말고 살아가야 된다. 성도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 라는 뜻은 아닙니다. 네. 안심이 되시죠? 선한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이익보다 우선하는 가치가 있다. 그 가치는 정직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의 길인 거죠. 삶의 길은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어집니다. 이익을 추구하는 길과 정직을 추구하는 길로 나뉘어지죠. 이익을 추구하는 길과 진실을 추구하는 길. 그동안 살아온 삶을 돌아보십시오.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이익을 추구했던 그때 무엇이 뒤따라오던가요? 성도의 마음은 이런 일들을 성찰하는 일로 채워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마음의 명철을 두는 겁니다. 지혜를 구한다는 것은 내가 필요할 때만 지혜를 쏙 집어넣었다가 필요 없을 때는 쏙 빼버리는 게 아닙니다. 자기 마음의 지혜의 방, 명철의 방을 마련해 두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혜를 항상, 명철을 항상 모셔두는 겁니다. 그 마음의 공간을 마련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라고 하는 세계는 바로 이런 세계가 아닙니까? 여러분 다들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뭔가 복잡한 고민이 있을 때 책을 읽을 수 있던가요? 책 안 들어오죠. 술을 마실 수는 있겠지만 책을 읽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술을 먹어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마음에 복잡한 고민이 있을 때 책이 안 읽혀져요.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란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은 대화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아주 인격적이고 아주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공간이죠. 마음은 누구에게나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 거죠. 오직 진실을 말하는 그분에게만, 오직 정의를 가르치는 그분에게만 열어드려야 하는 공간, 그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이죠. 이제까지 우리는 과연 누구에게 얼마만큼 마음을 열어주면서 살아왔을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은 이놈의 돈에 마음을 열어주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일본의 그 우익단체로부터 돈을 받고 논문을 쓰는 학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바로 돈에 마음을 열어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학자로서의 양심을 돈에 팔아버린 사람들. 돈에 마음을 열어준 사람들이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세상에서 이처럼 돈이 권력을 휘두르면서 살 수 있는 이유는 돈에 마음을 열어줘 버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이죠. 때문에 세상은 돈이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돼버린 것입니다.
부디 성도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길을 가려면 마음을 성찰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에 어떤 공간이 있는지, 내 마음이 누구를 향하여 열려 있는지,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 있는지, 이익을 향하여 열려 있는지, 이것을 점검하면서 살아가셔야 하는 겁니다. 지혜는 거룩한 지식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으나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만 소유할 수 있는 지식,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입니다. 그런 지혜를 안고 한 걸음 한 걸음의 세월을 살아내고 나중에 지나온 길을 이렇게 쫙 돌아보면 그때 무엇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왔구나. 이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매일 오직 그 은혜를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의 순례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간절하게 나오시기 바랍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구하면 숨겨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찾으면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지혜를 향한 방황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혜가 뭔지도 모르고 세상에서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 뭔가 잘났고 뭔가 갖고 싶은 만큼 가졌고 그것을 자랑하면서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는 그 사람들에게 지혜가 있는 줄 알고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사람들을 향하여 마음을 활짝 열고 다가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얼마만큼 성도의 중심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룩한 지식, 그것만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세상을 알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시를 나타내시고 당신의 일하심을 나타내시는 이 세상을 부디 진실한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눈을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고 날마다 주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 선하신 손에 저희들의 온 영혼을 온 마음을 의탁하오니 주님께서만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주님께서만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